자, 더캠프리그 대회 PC방 대회 대표 선발전 잠실본점 대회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블루팀과 퍼플팀 게임이 시작이 되었는데요. 가장 먼저 서로 invade 방어를 할지 invade를 갈지, 일단은 블루팀은 invade가 강하기 때문에 invade를 갈 것 같고 블루팀은 invade를 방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일단 마주쳤고요. 좋아요. 무난하게 빠지는 모습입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일단은 전체적인 라인전 구도를 봤을 때 퍼플팀 같은 경우는 라인전이 굉장히 좀 강하게 갈 수 있게끔, 그리고 한타 그랩을 당했을 때 죽지 않게끔 나미가 수호자를 들어준 모습이고요. 그리고 카서스의 경우 어둠의 수확, 요즘 굉장히 핫한 어둠의 수확이죠. 어둠의 수확을 통한 이득을 보기 위한 어둠의 수확을 들어준 모습이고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 현 메타에서는 퍼플팀에서는 역buff를 스타트하는 카밀의 역buff 동선, 그리고 블루팀은 정buff 스타트를 해주는 모습이죠. 이렇게 되었을 때 두 가지의 선택지가 나오는데, 서로의 버프를 나눠 가지면서 아래 정글을 블루팀이 가져가느냐, 아니면은 서로 그냥 정상적인 동선을 타서 싸움이 열리느냐, 그 교전 싸움 굉장히 궁금해지거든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삼거리에 와드가 없기 때문에 이거 딜교환 좀 당할 수 있거든요. 1레벨 사형선고. 사형선고 끌었지만 일단은 손해를 조금 많이 본 블루팀의 모습입니다. 역buff를 시작했을 때의 진짜 좋은 장점 중 하나가 이런 장점이죠. bottom에서 이런 이득을 볼 수 있다는 장점. 일단은 라인 주도권이 퍼플팀에게 있어서 조금 압박을 더 수월하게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니코는 이 미드 2렙 갱, 미드 2렙 갱. 자, 이거는 플래시 깔끔하게 빼는 모습이고요. 니코가 2렙 타이밍이 깔끔했죠. 좋은 모습 보여줬고, top은 1렙과 2렙인데 죽을 것 같거든요. 이거 플래시를 쓰지 않고 일단은 살아나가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똑같이 아래쪽에서 맞물렸지만 카밀은 바위게를 먹고 있고 세주아니는 미드에서 계속 있어요. 이거 되게 손해거든요. 굉장히 손해보는 동선. 카밀은 정말 프리하게 먹고 bottom gank루트를 탑니다. 이거 위험할 수도 있어요. 나미가 물방울은 없지만 그래도 이거 한 방에 모르거든요. 알고 있으면 당해주면 안 되는데, 자, 이거 녹죠? 이러면 깔끔하게 대처해내는, 잡아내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top을 풀어주는 일단 세주아니인데, 이거 bottom dive 또 가능하거든요? bottom dive가 또 가능하기 때문에 카밀이 다시 한번 기다렸다가 천천히 쓰는 모습, 깔끔한 다이브까지 성공해내면서 퍼플팀이 초반 구도를 너무나도 깔끔하게 가져가는 모습입니다. 카밀이 이런 갱킹이 굉장히 좋죠. 이 스킬을 벽에다가 쓰고 가지고 있다가 쓰는 건데 또 당해요. 플래시 없거든요. 이거 너무 좀 약간 안일한데요. 너무 편안하게 bottom에서 게임이 터져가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포탑 방패도 좀 먹었고 집 가면은 빌지워터가 바로 나오기 때문에 라인에서 보일 때마다 킬이 따이는 상황이 연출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게임에서는 더도 말고 더도 말고 쓰레쉬가 올라가면서 좀 로밍으로 좀 풀어야 될 가능성이 커 보이는 판이거든요. 그리고 이즈리얼 역시 좀 많이 말렸기 때문에 요정의 부적과 수학의 낫을 산 모습입니다. 그리고 top은 텔레포트를 빠졌고요, 서로. top과 미드에서는 CS 차이가 기본적으로 나고 있는 모습이고, 세주아니는 jungling을 좀 돌았기 때문에 일단은 무난하게 leveling 뜨면서 플레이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미드 플래시 없거든요. 아까 니코가 플을 빼놨기 때문에 CC기 들어간다면 깔끔하게 킬을 따주는 모습이네요. 카서스의 단점인 CC기에 취약하고 도주기가 없다라는 이 단점 잘 활용했습니다. 물론 슬로우가 있긴 하지만 그 슬로우를 뚫고 오는 세주아니기 때문에 카밀이 미드를 살짝 들리는데요. 이거는 W 분신이 굉장히 잘 막아줘서 다행히 좀 큰 사고는 안 일어났네요. 일단은 이렇게 되면은 니코 세주아니를 통해서 좀 이득을 많이 봐야 되는데 카밀이 벽을 넘어갑니다. 따라가죠? 이거를 플까지 쓰면서 오, 카밀이 플래시 하나로 플래시 두 개를 교환하고 니코가 같이 빨려 들어왔기 때문에 카서스의 먹잇감이 되었어요. 카서스 카밀 들어가면서 깔끔하게 잡아냅니다. 이거는 조금 너무 무리를 하지 않았나. 블루팀에서 약간 욕심을 내봤어요. 카밀을 어떻게든 잡아보겠다라는 욕심을 부리다 보니까 좀 좋지 않은 결과로 이뤄졌고, top에서는 아칼리가 아트록스를 상대로 좀 때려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bottom은 게임이 굉장히 힘들고요. 루시안의 딜교환 사형 선고 맞췄지만 물방울. 와, 이거는 나미가 너무 깔끔하게 카서스 궁까지 쓰면서 bottom은 게임이 거의 끝이 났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카서스의 궁극기 그리고 나미의 물방울이 너무 깔끔하게 들어가면서 이득을 챙겨가는 퍼플팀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포탑방패도 7분에 4개가 다 까였어요. 이렇게 되면은 bottom 듀오가 top이나 mid 쪽에 영향력을 미칠 수가 있어서, 잠깐, 니코? 니코가 설마 이걸? 니코가 이걸? 와, solo kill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서스가 만나자 말자. 일단 이 스킬은 피하긴 했는데 접근하면서 3타 때리고 궁극기로 데미지, 점화, Q 엔딩 깔끔하게 잡아내는. 아, 니코가 희망인가요? 니코가 그래도 굉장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나름 선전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이제 퍼플팀의 bottom은 7분에 포탑 방패를 깼기 때문에 리콜 타이밍을 가지고 윗동선이나 아니면은 mid 쪽을 타서 용 이득을 보면서 포탑 방패를 철거하는 느낌으로 갈 겁니다, 아마. 이렇게 되면은 좀 굉장히 운영을 하기에 있어서 퍼플팀이 너무 좋아졌죠. top으로 이제 bottom 듀오가 top 쪽으로 돌면서 top타워 포탑 방패를 14분 이전이기 때문에 또 까게 될 거고, 그렇게 까 나가면은 글로벌 골드 차이가 좀 더 많이 벌어지게 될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조금 더 웃는 그림은 퍼플팀이죠. 너무나도 게임이 유리합니다. 지금 7분인데 벌써 4,000골 차이가 나기 때문에 좀 굉장히 힘들어요. 블루팀에서 얼마만큼 한타 구도에서 좋게 만드느냐. 니코 세주아니의 변수. 이거 니코가 이거 W로 좀 낚시가 잘 되긴 했는데 데려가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 보이거든요. 아, 이거 살짝 아쉬웠어요. 그래도 W를 통한 낚시가 좀 잘 돼서 이거는 잡을 뻔했다는 점. 그리고 루시안과 아칼리. 자, 아칼리가 한번 들어가서 딜교환을 시도를 하는데 수호자랑 남이기 때문에 그냥 빠지는 그림이 맞겠죠. 그리고 잠깐 관전버그가 있었네요. 카밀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시야 없거든요. 일단 시야 확인했고 들어가면서 깔끔하게 엔딩. 카밀 너무 잘합니다. 퍼플팀이 지금 근데 mid가? 어허, 혹시 mid가 조금 약간 좀 이 팀의 구멍이지 않을까. 근데 카서스가 워낙에 spell이 없을 때 좀 많이 약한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mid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세주아니가 여기서 정글을 먹다가 이거는 QR을 쓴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죠? QR 플래시로 피했지만 세주아니가 너무 편하게 잡을 수 있는 그림이었네요. 여진으로 살아가면서 좋아요. 그리고 mid는 이거 top은 포탑 방패가 계속 털려나갑니다. bottom 듀오의 글로벌 골드 차이가 2000 골드 차이가 나고 있어요.
자, 초반에 말씀드렸던 쓰레쉬의 그랩을 통한 변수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했지만 오히려 나미의 물방울이 더 정교하게 들어가면서 카밀의 갱킹까지 깔끔하게 이득을 많이 챙겨가고 있는 퍼플팀입니다. 구도가 너무 좋아요. 구도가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아칼리는 계속해서 top을 가지고 있는 모습인데, 사실 bottom 듀오가 top을 올라온다고 해서 뭔가 이렇게 구도가 바뀌거나 하진 않기 때문에 계속 아칼리가 top을 가는 건데, 사실 이즈리얼을 혼자 두고 쓰레쉬가 계속 돌아다니는 구도가 나와야 되거든요. 이거 아칼리 또 죽어요. 이러다가 연막으로 한 턴 버텼고 airborne까지는 살짝 힘들었지만 아칼리가 빠져나갈 수 있나요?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네요. 이거는 잘 빠졌고요. 자, 니코가 이걸? 와, 이거는 니코가 잡기 힘들 것 같습니다. 굉장히 영리한 플레이를 했어요. 세주아니인 척하면서 들어와서 딜을 넣어보았지만 한 틱, 그 약간의 데미지가 모자라면서 잡지 못한 모습이네요. 아유, 굉장히 아쉽습니다. 이거라도 해봤어야, 이 제압 골드라도 먹었어야, 현상금을 먹었어야 좀 더 모르는 상황이 나왔을 것 같은데 이 정도까지 굴러가게 된다면 더욱더 힘들 것 같습니다. 니코의 성장 구도도 말리게 되었고 미드도 포탑 방패를 많이 까놓은 상황에, 그리고 퍼플팀의 루시안은 너무나도 프리하게 크고 있는 모습이에요. 어제 석계점 본점, 아, 그 석계점의 대표 선발전 역시 루시안이 하드 캐리하는 그림이 나왔었거든요. 그 모습처럼 루시안을 가져가는 팀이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용과 협곡의 전령, 슬퍼요. 이즈리얼 슬픕니다. 힐까지 다 쓰긴 했는데 이러면 살아가겠는데요? 약간 슬프긴 하지만 스펠은 다 빼고 살았기 때문에 한번 빠졌지만, 자, 초시계로 잘 버텼어요. 그러나 데미지가 너무 센 모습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ottom에서 아트록스가 잡지 못하였고 미드에서 와드를 지우다가 교전이 벌어졌는데 니코가 궁극기가 없는 타이밍에서 초시계로 한번 버텼고요. 그리고 카서스는 잡았지만 역시 데미지로 깔끔하게 잡아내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14분 이전에 모든 포탑 방패를 얻게 된 퍼플팀이 글로벌 골드를 거의 10,000골드 가까이 얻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아트록스는 아까 궁극기가 빠졌기 때문에 세주아니와 쓰레쉬를 통한 킬이 깔끔하게 나왔네요. 그리고 이즈리얼한테 킬을 준 모습이네요. 양보한 모습. 이즈리얼을 어떻게든 조금이라도 키워보려는 노력 아주 좋습니다.
자, 포탑 방패를 다 먹었어요. 그리고 글로벌 골드 차이가 11분에 10,000골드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거의 10,000골드 차이가 나는데, 이렇게 되면은 진짜 변수는 딱 하나예요. 카밀과 루시안을 세주아니 니코를 통해서 어떻게 자르느냐. 그 자른 걸 통해서 현상금을 먹음으로써 좀 반전을 꿰차봐야 되는데, 이게 가능할지. 저렇게 데미지가, This is crazy. 데미지가 너무 세요. 카서스 진홍고 데미지도 너무 아프고요. 아, 이렇게 되면은 신락 같은 희망도 살짝 멀어지고 있는 느낌이 들고 있어요. 너무나도, 아, 카밀이 전멸궁, 세주아니 풀 써보지만 죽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퍼플팀이 계속 계속 이득을 굴려나가고 있어서 너무나도 좋습니다. 니코 궁도 빠졌고, 아, 이렇게 되면은 블루팀 좀 많이 안타까울 것 같은데요. 대회에서 서렌을 치고 싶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서렌을 안 치고 싶을 수 있거든요. 과연 퍼플팀은 전체적으로 리콜 타이밍 가지고 있는데 돈이 많아요. 돈이 많습니다. 집 가서 나오는 템들이 카서스가 루덴의 메아리를 갔어요. 카서스가 원래 선템으로 루덴을 잘 안 가는 챔피언인데 루덴을 갔고요. 쿨감까지 챙겼고, 루시안은 정수약 탈자 빌드를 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카밀 역시 너무나도 잘 컸고, 이제 만약에 정글을 돌아다니다가 퍼플팀의 누구를 만나더라도 죽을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자, 퍼플팀이 이제 슬슬 시야적으로 압박감을 주고 있는 모습이죠. 시야 압박이 강합니다. 상대팀 지금 이런 거 막 들어갈 때도 조심조심 하면서 들어가야 되거든요. 세주아니도 막 체크하면서 들어가는 모습. 쓰레쉬가 bottom을 맡고 있는 이 인원 배분이 좀 잘못됐거든요. 루시안 딜이? 아, 너무 편하네요. 게임이 너무 편합니다. 카서스 Q! 피했고요. 이렇게 되면은 게임이 거의 끝이 났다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너무 좀 편하게 편하게 흘러간 모습이네요. 여기서 타워 다이브까지 편안하게 해주는 모습이고, 아칼리 도망치고요. 지금 협곡의 전력을 통해서 타워를 2차부터 쭉 밀고 있죠. 이렇게 되면은 게임이 지금 끝이 날 것 같습니다. 15분 이전에 게임을 끝내려는 외도로 보이고 카서스 진홍곡 데미지 너무 세요. 루시안 타워으로 안 맞으려고 일부러 안 때렸고, 게임이 15분 이전에 끝이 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GG. 게임이 끝이 납니다.